그 가까운 지인의 소개로 이 생생 해박칼슘 천을 소개받고 저희가 무릎과 허리 부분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혹시 잇몸이 안 좋은 분한테 이걸 권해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정말 너무 좋아졌다고 놀라시더라고요. 잇몸이 아프신 분들이나 몸이 안 좋으신 분한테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생생 해박칼슘 천.
그 내년 육 일 교육감 선거에 사실상 그 어떤 후보보다도 명확하게 이제 출마를 하신다고 했거든요. 아, 그렇다면 왜 내가 아, 충북 차기 교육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 좀.
누구나 어, 한 생을 살아갈 때 나름의 삶의 철학과 의미를 부여하고 살아갑니다. 저도 사는 동안 우리 사회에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꼭 교육감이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충북교육이 바람직하지 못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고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이 인물이 없다고 한탄하는 그대가 왜 인물될 공부를 아니하는가? 누구라도 나서서 바람직한 철학을, 교육의 어떤 정책을 내세우지 않는다면 우리의 교육이 잘못될 걸 뻔히 알면서 그대로 있는 것은 비겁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용기 있게 나서서 충북교육을 바로잡고자 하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왜 심의보이어야만 하는가? 라고 한다면 저는 몇 가지의 저의 장점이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첫째로 저는 보통교육을 잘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청주교육대학을 졸업하고 초등교사를 역임하고 또 중등교사를 보냈습니다. 저는 교육 현장의 문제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 현장의 구석구석의 문제들을 찾아 오늘의 문제를 짚어가면서 바로 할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둘째로 저는 교육학을 전공한 교육학도입니다. 모든 일이 그러하듯 이론과 실제가 필요합니다. 이론 없는 실제는 방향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실제 없는 이론은 그야말로 공리공론일 수 있습니다. 저는 교육학을 전공해서 우리 교육의 본질과 우리 교육이 나아갈 방향을 바로잡고 본질을 추구하는 데 에, 확고한 신념과 이론적 바탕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셋째로 저는 교육에 수반되어야 할 교육 복지에 많은 관심을 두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복지는 교육이 아니라고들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렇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교육이야말로 한 인간을 모종의 발전된 상태로 이끌어서 영원한 복지를 이룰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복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육이라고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고등학교 진학 가운데 돈이 없어서 고등학교 진학을 못한다. 어느 누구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에 그러니까 아무리 이렇게 경제 발전의 그 뒤안길에 그야말로 아파트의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림자도 긴 법이어서 소외계층도 어려운 계층도 있습니다. 저는 교육복지를 누구보다도 잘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식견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넷째로 미래교육을 지향하는 유아교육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앞두고 조기 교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사고의 틀부터 바꿔야 됩니다. 한 인간의 발달은 출생에서부터 육 세 이전에 두뇌 개발은 거의 끝이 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유치원과 어린이집, 뭐 혹은 지역아동센터도 있고 뭐 다양하게 나뉘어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분류돼서 제대로 된 유아교육의 과정을 이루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느 면에서는 아직도 어, 구태의연한 옛날식의 전혀 오늘의 그 시대를 인식하지 못하는 이런 유아교육의 문제를 저는 바로 잡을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섯째는 청소년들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청소년들이 좌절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청소년들의 여러 가지 인간됨과 혹은 미래 희망과 또 그들의 식견에 있어서 문제가 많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런 교육을 시키고자 합니다. 어, 언젠가 청소년 수련관에 제가 써붙여 놨습니다만 가르친다는 것은 희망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고 배운다는 것은 그만큼 지적 겸손을 익혀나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청소년 교육에 우리 충북교육청은 관심을 두지 않고 있어서 이것에 대한 촉구를 늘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이것 외에도 어, 다섯 번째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 마을 전체가 필요한데 우리 지역사회가 학부모들과 함께 학교 교육에 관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아, 그들의 지적인 교육을 시켜줄 뿐만 아니라 인성교육이나 도덕성 교육이나 혹은 신체활동의 모든 영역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이런 교육을 가져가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로 평생교육을 좀 어, 저는 어, 추구하고자 합니다. 제가 충청북도 평생교육연합회장을 맡고 있습니다만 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배움의 연속입니다. 모든 회사들도 교육 시스템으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하루게 다르게 변화하는 우리의 사회를 아동교육부터 노인교육에 이르기까지 평생을 교육체제로 갖추어 놓는데 우리의 충북교육감은 아, 책임을 지고 노력해야 한다는 이런 생각에서
충북 교육에 지금 개선해야 할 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다면 어떤 점들이 있는지 좀 지적해 주시고 또 대안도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저는 첫째로는 인사행정의 불공정성을 짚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몇 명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우리 선생님들을 좌절하게 하는 건 인사의 불공정의 문제입니다. 원래 초빙교장은 교장이 되기 어려운 영역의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벽지를 갈 수도 없고 다른 점수를 따기도 어려워서 교장 되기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그 성실하고 한 생을 그렇게 아이들 교육에 바친 그분들에게 교장을 주고자 하는 거였는데 결과적으로 논공행상이라는 선거를 위한 교장 일부 교원단체에서 주는 이런 것으로 전락이 됐습니다. 그것으로 인한 선생님들의 절망감이 굉장히 큽니다. 한 분이 교장이 되면 어느 누구는 교감도 되고 부장도 되고 해야 될 텐데 어느 날 교사가, 그런 경력 전혀 없는 교사가 교장이 된다고 하는 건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희망을 상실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물론 교장이라고 하는 게 다는 아닙니다. 그러나 교단 생활을 하면서 자기의 보람과 그래도 어, 교직에 대한 어떤 어, 그런 어떤 그 나름대로의 성공감을 교장으로 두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뭐 이것 외에도 다른 인사행정의 불공정성은 뭐 말씀드릴 게 많습니다. 둘째로는 교육의 본질을 추구하는 학교 풍토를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는 학교의 교실이 교실답지 못합니다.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이들이 선생님을 존중하는 체제가 돼야지 됩니다. 학부모들이 선생님들과 의논하고 학생들에게 선생님을 존중하도록 가르쳐야지 됩니다. 왠지 모르게 오늘의 교실은 이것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선생님들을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선생님한테 과거처럼 존중해야 하지 않습니다. 한둘이 문제라고 하지만 저는 아이들의 집단지성을 믿습니다. 선생님들이 존중받고 아이들의 집단지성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해 갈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성적인 자녀들의 교육을 걱정하시는 학부모님들에 의해서 우리의 교육은 잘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잘못된 교육감의 철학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교실의 문제, 교육의 풍토의 문제, 바로 잡아야 될 두 번 개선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로 기초학력의 확보가 필요합니다. 금년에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만 작년도 결과가 금년에 발표되어 있습니다. 기초학력 미달자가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한 비대면 교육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물론 그것도 큰 원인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이미 우리 교육감들의 평가에 대한 인식이 저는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평가, 이것은 필요합니다. 학교는 학교의 책무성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적을 가지고 있고 이 성적은 학부모에게, 본인에게, 지역사회에도 알려야 됩니다. 세금으로 운영하는 학교라고 하면 우리 학교는 지역사회에 우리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공부하고 있으며 무엇을 지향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고해야지 될 책임이 있습니다. 이게 학교의 책무성입니다. 이걸 게을리하고 이걸 비밀리에 발표를 하지 않는 게 우리의 교육이라고 보면 저는 어, 우리의 교육의 학교의 책무성, 기초학력 미달자의 양산 이런 것들은 개선해야 될 과제입니다. 넷째로 보편적 수월성 교육의 실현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각인의 능력을 균등히 하는 게 우리의 교육입니다. 잘하는 애들은 더 잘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못하는 애들은 그 수준에서 더 못할 수 있도록 해야, 하게 해야 됩니다. 노래를 잘하는 아이들은 노래하도록 키워야 됩니다. 체육을 잘하는 아이들은 체육을 잘할 수 있도록 키워야 됩니다.
올림픽에서 메달 따는 아이들 보면 학교 공부보다 차라리 중학교 때 이미 그들에게는 전공으로 들어가서 탁구를 공부한다든지 뭐 때로는 양궁을 한다든지 공부를 하게 합니다. 이게 우리의 바람직한 보편적 수월성 교육, 모든 아이들을 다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야지 이걸 그냥 평균인으로 기르는 건 옳지 못합니다. 평준화라는 이름으로 다 똑같이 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교육을 시킨다? 옳지 않습니다. 바둑을 잘 두는 아이들라고 한다면은 이 바둑을 잘 두고 싶은 아이들, 충북에 아마 한 이십 명 될런지 모릅니다. 그러면 바둑은 특별히 정 교실이 모아지지가 않는다면, 대면이 어렵다면 비대면으로라도 그들에게 바둑 교육을 시킬 수 있어야지 됩니다. 탁구 교육을 시킬 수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각자가 자기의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교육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교육은 지금 그대로 평준화시키는 교육만 시켜서 그 평준화도 결국은 하향 평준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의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다섯 번째는 아까 드렸던 말씀입니다. 유아교육의 혁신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이어야 한다고 하는 점. 일곱 번째로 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교육 체제가 갖추어져야 한다는 점. 아까 말씀드린 우리의 문제들이 개선해야 될 과제라고 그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지금 현재 최대 교육 현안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아, 이 교육 현안을 여쭤보는 이유는 아, 실제로 어, 지금 교육 현안간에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계신지 좀.
고교 학점제는 네. 원점으로부터 재검토되거나 아니면 시기를 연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이건 우리 교육청이 준비를 너무 미비했습니다. 고교 학점제의 필요성은 굉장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평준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 잘못된 교육을 했거든요. 이제 반성을 하는 겁니다. 교육부에서. 그래서 이걸 시행을 해야 되겠는데 충북교육청에 먼저 해보라 하니까 준비된 게 있어야죠. 진작했어야 됩니다. 예컨대 고급 수학을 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결국 대학 교수를 끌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교원 무자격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 외국에서 공부하고 있다거나 특히 에이아이 같은 것들은 뭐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아까 바둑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꼭 교원 자격증 있는 사람만 고집할 필요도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 충북이 좀 더 고교학점제에 적극적으로 교육감이 정말 이걸 가지고 빨리 확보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사를 확보하고 현직 교사들에게 피해가 없도록. 사실 국영수 교과에 몰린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그들이 요즘, 어, 일부에서는 점수 따는데 소외되어 있는 이런 경향까지도 있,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국영수를 정말 좋아하는 애들이 얼마든지 할 수 있도록 학점제가 시행이 돼야 되는데 준비가 빵점입니다. 저는 이래서 어, 지금 현재로서 충북교육감 빨리 각성하고 얼른 서둘러서 이걸 제대로 어, 준비 체제를 갖춰놓거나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물론 교육부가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기로 이렇게 한다면 이것도 문제죠. 근본 취지를 분명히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얼마 전 미국에서 칠백구 개의 직, 아, 직업군을 놓고 그 중에 에이아이가 대신할 수 없는, 어, 직업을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 중에 에이아이가 절대로, 어, 이제 인공 로봇이 대신할 수 없는 것 중에 초등학교 교원이 상당히 높은 수준에 들어가고 이어 중등교원도 들어갑니다. 인격 대 인격의 만남, 참된 만남을 통해서 인간을 변화시키는 교육은 로봇 가지고 안 됩니다. 따라서 저는 우리 학교의 교육의 풍토, 선생님들의 책무성, 학교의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 이런 것들이 보완돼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어서 기초학력에 대한 어떤 보장과 함께 보편적, 누구에게나 각 개개인의 능력을, 음악을 잘하는 애들은 음악에서, 체육을 잘하는 애들은 체육에서. 근데 우리 충북교육에는 그것이 대단히 약합니다. 전국의 외국어 고등학교에 보면 뭐 좀 미안하긴 합니다만 충북에 있는 외국어학교, 충북에 있는 예술고등학교, 충북에 있는 과학고등학교, 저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그들을 키워냈더라면 우리 충북교육이 이렇게 낙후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보편적 수월성의 교육을 좀 시켜야 되고, 어, 다섯 번째 하나 더 한다면 어, 인성과 창의의 교육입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극히 형식적입니다.
진실로 우리의 창의성을, 인성을 바로하는 이런 교육을 시키고자 합니다. 인성교육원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또 창의적으로 우리의 교육 현장에 어디든지 가서 그, 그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그들이 창의적인 능력을 길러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창의적인 능력도 그냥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기본 학력을 토대로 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전체적인 절차를 제대로 하는 이런 교육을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 미래 충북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혹시 생각하신 게 있으시면, 구상한 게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어, 뭐 이제껏 드린 말씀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충북교육, 단편적으로 본 것이긴 합니다만 전국의 꼴찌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학력 저하로 간다고 하는 것, 김병우 교육감은 이 점에 있어서 사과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로 변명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증거도 내놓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우리의 교육 풍토, 우리의 학교 풍토를 자, 바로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학교가 너무나 무너지고 있습니다. 셋째로, 우리의 수월성 교육, 모두가 다 자기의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교육으로 우리의 교육은 바뀌어야 됩니다. 넷째로, 우리의 유아교육은 제대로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앞두고 우리 아이들의 능력을 조기에 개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어야 됩니다. 다섯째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 평생교육 체제를 갖추어 나가야 됩니다. 그들이 한 생을 살아갈 때 삶을 통한 삶을, 삶의 교육으로 구석구석이 교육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교육 체제를 바꿔나가야 됩니다.
아, 역대에 실패한 사례가 많은데요. 어, 반김병우 구도에서 어떤 보수 후보 단일화라든지 이런 거와 관련해서는 혹시 좀 공감을 하시나요? 예.
첫째로, 팔 년의 교육의 실패는 빨리 바로 잡지 않으면 영원히 충북교육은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김병우 교육감은 끝을 내길 바랍니다. 둘째로, 단일화에 저도 적극 참여를 하겠습니다. 누군가 하나가 나서서 김병우 교육감을 이길 수밖에 없는 체제라면 당연히 그 힘을 저도 보태겠습니다. 다만 그 기준은 합리적이어야 합니다. 본래 교육 철학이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약자들의 야합일 수 있다는 생각에서 원칙적으로 단일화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만 도민의 여망이 김병우 교육감을 여기에서 물러나가게 하기 위해서 단일화가 꼭 필요하다면 여망에도 부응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일 년을 위해서 농사를 짓고 십 년을 위해 나무를 심고 백 년 대계를 위해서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네.
한 번 잘못된 교육이 그 삶을 얼마나 잘못되게 황폐화시키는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교육 빨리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충북교육은 새로운 모습으로 그동안에, 그동안에도 잘못된 게 있었겠죠. 그러나 너무 뒤틀어놨습니다. 이거 바로잡지 않으면 우리 지역사회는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의 교육이 바로 되기를 기대합니다. 학교 잘 만나고 선생님 잘 만나는 것처럼 큰 복이 없습니다. 그와 반대로 학교를 잘못 만나고 선생님 잘못 만나는 것보다 더 큰 불행은 없습니다. 저는 우리의 학교가 우리 아이들에게 진정으로 행복한 미래를 약속하는 이런 학교로 만들고 싶습니다.